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영운의 춘추TV입니다. 자, 우리 홍영운의 춘추TV에서는 계속해서 이 산장지기 시리즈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작가님의 역량으로는 좀 더 횟수가 많이 늘어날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하시니까 믿고 한번 어떤 결말을 유도해내는지 저도 자못 흥미가 진진합니다. 결말이 어떻게 나든 간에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저는 충실히 의미 전달을 하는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다른 뜻은 없습니다. 그래서 충실하게 그날 나오는 대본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제 역할에 충실할 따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횡보하고 그 구연낭자가 까마귀 그 전갈을 바꿔서 그 보리밭 너머 저쪽 그 소나무 밑에 와서 부상을 당해서 누워있는 그 늑대한테 이제 달려갔죠. 그 늑대가 구연낭자의 그 바로 오빠였어요. 같이 젖을 먹고 자란 구연낭자의 오빠였죠. 그리고 그 무리, 늑대 무리를 이끌고 있는 현재의 리더였고, 그런데 이제 이 늑대 오빠가 호랑이의 그 습격을 받아서 무리들하고 구연낭자를 지키기 위해서 외곽에서 이제 그 한판의 그 결투를 벌였는데, 호랑이가 그 영리하게도 리더를 공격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구연낭자의 그 늑대 오빠가 본의 아니게 이제 큰 부상을 당하고 그 구연낭자가 있는 그곳까지 와서 누워 있었던 거죠. 그것을 이제 그 흰 까마귀가 위급함을 알려줘서 횡보의 그 가슴에 안겨서 그 팽나무 밑으로 이제 옮겨지게 됩니다. 오늘은 이 팽나무 밑에 옮겨지게 된 이후부터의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상당한 늑대 오빠를 안고 와서 보니까 등에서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그 호랑이 발톱으로 할켜졌는데 이게 마치 그 예리한 칼로 베인 듯하게 이 가죽이 이렇게 벗겨지게 되는 거죠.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이제 그 갈비뼈 이런 게 손상이 됐을 텐데 그 천만다행으로 그 가죽 부분만 이렇게 칼로 베인 것처럼 찢겨져 있었어요. 근데 그 상처의 길이가 한 10cm 정도가 됐으니까 굉장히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깊은 상처였어요. 그래서 일단은 횡보는 일단 그 봉합수술을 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구연 낭자한테 했던 거와 같은 똑같은 방식을 택해서 이제 그 마취를 하고 하기 위해서 이제 그 때죽나무 열매를 그 빻아가지고 그 늑대의 그 상처에 일단 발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징어 뼈 가루를 갈아가지고 또 위에 뿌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봉합 수술을 하게 돼요. 이 봉합 수술을 이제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서 이제 꼬매게 됩니다. 이 봉합 수술은 이제 목숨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서 꿰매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그 봉합 수술을 해가지고 이제 10cm 정도 되는 그 상처를 다 꼬매고 나니까 이 대장 늑대를 따라다니는 그 무리들이 어느새 와서 빙 둘러서 늑대 오빠를 이렇게 보호를 하는 그런 그 제스처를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늑대들이 이쪽을 보는 게 아니고 반대편 바깥쪽을 봐서 경계를 하는 그런 형태로 빙 둘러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늑대들이 영리한 거죠. 그 지금 대장 늑대가 위급하게 돼서 수술을 받고 있는 중이라는 걸 자기들이 아는 거예요. 그렇게 늑대가 영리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봉합이 이제 다 끝나고 나서 그 빨리 아무르라고 어떤 조치를 했냐면 이 담배 잎을 그 거기다 이렇게 감아줬어요. 그 상처에다가 그 담배 잎을 이렇게 쭉 이렇게 덮어 놓고 나서 이 구연낭자의 그 치맛자락을 잘라가지고 이걸 감아줬어요. 몸 그 전체에다가. 그래도 뭐 늑대가 워낙 크니까 뭐 그걸 10cm 정도의 상처는 뭐 견딜만 하는 상처였어요. 사실은 늑대가 의외로 큽니다. 아마 세포트의 1.5배 정도 될 거요. 늑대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실제로 본 결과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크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늑대 오빠는 이제 상처가 덜 아프니까 이제 못 잔 잠을 그 구연낭자의 옆에서 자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연낭자가 그 늑대 오빠의 목을 끌어안고 자기도 옆에서 잠을 자는 거예요. 참 신기한 그런 광경이었는데, 이걸 어떤 때 보면 연인 같고 어떨 때 보면 또 원숭이 같은 그런 모습으로, 양면의 모습으로 그 행복에 비춰지는 거예요.
그 어저녁에 와서 둘이 교미를 했고 그걸 이제 행복이 눈으로 봤잖아요. 교미를 하는 걸. 그러더니 오늘은 또 오누이처럼 저렇게 껴안고 위로해주면서 또 새근거리면서 잠을 자는 겁니다. 정말 그 늑대들하고 같이 자라났다는 게 저런 끈끈한 유대관계가 형성되는 거하고 감탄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새근거리면서 한 두어 시간을 자고 나더니 그 늑대 오빠가 이제 기운이 좀 차려졌는지 일어나서 몸을 이렇게 기지개를 펴니다. 그 늑대가 취하는 그 특유의 모션으로 기지개를 피고 하더니 이제 그 따라온 그 늑대 무리들을 한 이렇게 쭉 둘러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 늑대 무리들은 꼬리를 밑으로 감추면서 절대 복종의 어떤 그런 몸짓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밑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